자, 좋습니다. 심해 유물 상자 먼저 까주면서 오늘 사실 제가 이 콘슐레스 맞춘다고 한 100만원 썼단 말이죠. 감정의 주머니 뽑으려다가 콘슐레스 뽑을 때보다 더 많이 현금을 더 많이 쓰진 않는데 더 많이 뽑고 있어, 콘슐레스를 지금. 그래서 오늘 감정의 주머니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시청자분들 지원도 해주셨기 때문에 받아가지고 한 번에 한번 가보죠. 야, 4개다. 4개에서 뽑아야 되는 거 기쁨의 눈물 하나. 이거 안 나오는 거 솔직히 말이 안 됩니다. 가버려. 바로 나오는 건 나도 바라지 않았어. 그지. 열심히 모아놓은 게 있는데 또 나와야지 이제. 슬픔의 눈물 필요 없어. 너무 많아. 이거 슬픔은 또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지. 기쁨으로 가자. 자, 여기서 나오면 아무 문제 없다. 아무 문제 없어. 자, 갑니다. 바로 그냥 뽑아주면서 풀템. 또 막 그렇게 대단히 예쁘진 않아. 대단히 예쁘진 않지만 만들었으니까 됐지 뭐. 자, 레디박어, 레디박어, 레디박어.
한번
오늘 진짜,
저희 오늘 몇 연승 하나요?
아, 나 오늘 12시간 방송이거든 얘들아. 오늘 몇 연승이든 가능하다. <laughs> 오늘 나 진짜 민크스 캐리 진짜 한 5번까지 안 끝낸단 마인드니까 그런 줄 알아라.
아,
자, 내가 이것도 야무지게 연습을 했기 때문에 자, 보여드릴게요.
어,
보여주나?
저러고 보란듯이 8등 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8등, 8등, 8등.
포탑.
아니야, 이게 빨구를 먹고 뛰면은 추대를 안 버려도 돼서 이제 다 고도의 전략이야.
아,
벽폭 조심.
빨구를 먹고 뛰면은 추대를 안 버려도 되기 때문에.
오, 너 나한테 대시 주고 갔어. 고마워.
나 지켜갈게.
제이 왔.
야, 이거 역전 못하면 종렘 배우고 싶 가서 저 배워와야 돼 이거 <laughs> 진짜로.
레문어,
안 돼, 나도 문어
지금 문어 또 간다, 문어 또 간다.
케이야, 혼자 맞았어야지.
맞았어.
케이 대시 많아?
안 돼! 민성 용미가 찍못했어.
아니 뭐해.
아, 내 팀 아니야.
이겼다.
나이스.
이게 나야.
아, 됐다, 됐다.
이것도 나야. 깔끔했다.
아, 1, 2, 3 깔끔하잖아.
야, 근데 이거 솔직히 강토 캐리야.
아,
<laughs> 강토 씨. 문어 오지게 뽑았어.
레문어. 면성을 맞췄어.
제키야, 닭 맞나 확인 좀 할게.
레문어,
오케이, 10시 팀, 10시 같은 팀 팀킬한 거 잘 봤고요. <laughs> 잘 봤고요. 팀 못 해버렸고요, 같은 팀한테.
문어 내가 맞았다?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레문어,
오케이, 오케이. 2대 1로 뛰면 이길 듯?
아, 대시 없었는데 다행이다.
오케이, 아, 현재 아무 지장 없는 인물 분노 모임, 분노 모임, 분노 모임.
제키 먼저 가봐.
아이씨.
아,
아, 캐시가 없어요.
슛 쏘고 한다.
와, 살았다.
상대에서 녹았어.
아, 제발.
상대에서 훅 녹았어.
아, 나 탈진했어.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걱정마, 절대 안 져.
1땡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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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상대 또 녹였어, 또 녹였어. 팀시 좋았어.
아, 우리 팀 대저
종랜
아, 아주
뭐함?
배우고시.
좋아. 아, 이게 진짜 이제 딱 뒤통수에서 길마 형님이 버텨주니까 이게 또 스무스하게 되네.
우리 팀 대저 뭐함?
<laughs> 아무 지장 없는 4등이고요.
아,
<laughs> 디템도 주행도 아닌 그냥 혼다를 조진 기분이에요. 뭐야, 슈발 이 정도면 아벨라 대 아벨라 아니야?
좀 더 불길하네.
오케이. <clears throat> 이거 샬롯이 보여줘야 돼.
인정.
왜 나지? 이거 강토도 지글 탈 수 있는데, 강토도 지글 탈 수 있는데.
샬롯이 보여줘야 돼.
왜 나는 무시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잖아.
너 탈 수 있었니? <laughs>
자, 아벨라에서 무빙떡만큼은 내가 제일 잘할 자신 있어.
아니, 무빙떡은 필요가 없어.
알았어, 그럼 저 종랜 배우고심이 캐리.
넌 지름길부터 타와.
나 진짜 안 참.
오케이, 바로 간다.
아니, 타.
아! 병폭 누구야?
아니,
미안, 내 거야!
<laughs> 정말 나만 맞았어.
오케이, 나 망했어. 나 디템 할게.
야, 나 바로 디템 해줘, 바로 디템 해줘.
상대 그냥 와에 뒤에서 디템 하는데?
문어 있나 없나 확인해줘.
안 보여.
팀시?
오케이, 오케이, 팀 실드, 나 쉴드도 있어.
야, 바로 템 뽑아야 돼서 팀시 썼어.
보여줬다.
끊긴 것 같은데?
나이스!
무시요? 야, 뭐야, 이거 오늘.
좋았어.
아,
야, 우리 오늘 좀 예사롭지 않네?
언급하지 마! 더 이상, 더 이상 언급하지 마! 언급하지 마!
형, 근데 그거 이겨낼 때 됐어. 극복해야 돼, 이제.
그러기엔 가슴이 아직 떨린단 말이야.
없어, 없어, 없어. 나 오늘 민성년이 아니야.
어, 나 창망함.
오케이, 내가 머리 다 되는 중. 상대팀 머리 다 됐어.
오케이,
민성념이 네가 보여주면 돼.
오, 역시 이게 민크스. 나 좀 든든해.
오케이, 나 날라감, 나 날라감.
아! 팀모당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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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 헛보.
오케이,
대신
나 붙는 중.
민크스.
충분히 됐어. 충분히 됐어.
문어 간다.
상황이 굉장히 언짢게 흘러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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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오케이.
내 문어. 2등에서 문어 뽑는 남자.
와,
오케이.
나 실패했어.
오케이.
어?
상대도 안 탔어. 상대도 안 탔어. 괜찮아.
나 뚫었어, 나 뚫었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나 변폭으로 상대 쉴드 뺐어.
좋았어, 제케야. 못 녹였어. 못 녹였어. 못 녹였어.
오케이, 나 그럼 3점프 탐.
아, 위험한데?
아니, 인생은 도박이야.
오케이, 종맨 배우고 싶어. 좋아.
오케이! 인생 도박은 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타줘야 돼. 이거 타줘야 돼.
나 뒤치기 못 탔어.
이 새끼 못 탔어. 이 새끼 못 탔어. 못 타고 라이브로 상대 탔어. 상대 탔어.
나다나다나다나다나다나다나다.
아, 됐어, 됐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보여줘. 내가 보여줘. 내가 보여줘. 장난치지 마. 강철 장난치지 마.
강토 장난쳐, 빨리 강토 장난쳐.
장난치지 마. 다 바로 막았어.
이거 상대 뒤에 내가 진짜 완벽 블로킹 중.
바로 막았어. 바로 막았어. 좋았어.
아, 좋았다.
당당 정정맨이 승리했어. 좋았어.
형, 뒤템 비결 민크스 3번 외쳐봐.
메크스, 메크스, 메크스.
맞췄다.
아이, 씨발. 안 나와, 안 나와. 템 어딨어. 잠깐만, 뒤에서 녹일 거 보고 써야 되는데, 이제부터. 내 문어! 사다 맞췄어! 강토야! 조래 배우고 싶 가을이야!
이겼어!
이게 종배시, 이게 종배시, 이게 종배시, 이게 종배시.
좋았다.
이게 종배시.
오케이, 나 문어 나옴.
입니다.
<laughs> 종배심 지렸다.
진짜 미쳤다니까.
좋았다, 좋았다.
지금 지는 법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직.
아이씨, 방금 좀, 야, 방금 좀 시겁했어.
오케이죠. 혹시 몰라 강토가 여기서 지름길 탈 수도 있잖아. 난 믿어.
아니.
나 문어 썼어.
아, 야, 쳤다. 잘했어, 잘했어.
상대 맞추긴 했는데. 야, 이러면 뭐, 내가 뛰라고? <laughs> 아니, 씨발, 나 대시 없는데? 아니.
비켜, 비켜, 비켜. 아니, 비켜. 아! 됐어.
오.
아니야 형 할 수 있어.
야, 이거 좆됐다. 잠깐만, 나 대시 빨간색이야.
앉아, 앉아, 앉아야 돼.
안 돼, 안 돼.
상대 탈진했어, 상대 탈진했어. 형 가자 가자 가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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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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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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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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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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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일단 내려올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형 우리들의 반란, 유쾌한 반란 보여주자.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차대 탔어.
이게 상대 방해하면서 간다.
아이씨, 우리들의 유쾌한 반란 보여주제, 슈발.
와,
아!
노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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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시 없어요, 태시 없어요.
그 상대를 띄워, 상대를 띄워, 상대를 띄워.
상대 띄워, 상대 띄워, 상대 띄워.
어, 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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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워.
나 분노야, 나 분노야, 나 분노야.
잠깐만, 맘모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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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닭 안 맞았고.
나 문어야! 라고 할 뻔.
야, 제키야, 네가 해야 된다잉. 어?
오오오, 수비가 왜, 오오오오, 수비가, 오오오.
어라, 어라라? 어라라? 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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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키야, 들어가, 들어가! <laughs> 휴.
그렇지. 아, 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네. 여러분들 지는 게 뭐죠?
<laughs> 놀랍게도 지금 한 판도 안 주고 있다, 얘들아.
오, 자신감.
문 하나 더 가거든? 어, 뭐야, 이상한 데서 터졌는데?
레모너.
이거 역전하면 4억 7천.
잠깐만. 엠빵 한다고, 아, 까비. 엠빵 한다고 채팅 쳤으면은.
<laughs> 아이, 씨발. 엠빵이라니.
<laughs>
까비.
이게 패배인가? 이로써 난 한층 더 강해졌어.
좋아.
아, 그런 거임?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어.
이 턴 약간 볼 때마다 <laughs> 모습이 바뀌고 있어.
<laughs> 근데 점점 꼴보기 싫어져. 어우, 씨. 꼴보기 싫은데 다음 모습이 기대되는 내 모습이 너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 맞겠냐?
아, 그 말에서 안 맞았잖아.
나한테 한 말 아니야, 임마. 나한테 날아오는 별풍 얘기하는데 그럼 안 맞아야지, 임마. <laughs> 씨. 아이씨, 맞았으면 좋겠냐?
민성룡이 뭐해?
야.
나 8등이었어.
아, 뭐해, 진짜.
아, 앞에 있던 민크스, 우리 팀 선수가 민크스 뭐해?
아, 진짜 각자 자기 역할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진짜 뭐해.
진짜 민크스 뭐해? 아, 방금 내 코를 확 잡아버렸어야지.
그래.
진짜 뭐 하는 거야.
<laughs> 그랬어야 돼?
예, 정 안 됐으면 저 딸기 케이크에 딸기 케이크 먹고 포크로 찔렀어야지. 잠깐 못 가게.
아, 나 진짜.
이거 한 번만 잡으면 돼, 저거. 저 곡괭이님. 문어가?
나 분노야.
오케이, 오케이. 문어 터졌어, 터졌어.
빨고 맞아라. 맞아. 응, 점프하면 내가 이겨.
야이씨, 아발, 씨, 왜 나한테 그래, 이씨.
이겼어. 이게 나야.
정답한다.
응, 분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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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이스.
이게 나야.
야!
어,
4등 수고.
아, 이거 양보해 드렸습니다.
<laughs> 녀석들 귀엽다, 귀여워.
강유 유서가 있지.
어떻게든 들어가려고 진짜 귀엽다, 귀여워.
어,
키보드 바꾼 지 2달 안 됐는데, 전에,
잠시만, 우리 연승이 사라졌거든? 방금 나 성기 눌렀거든?
아, 진짜.
아, 그 누르면 사라져?
헤이.
괜찮아, 어차피 1승이었어.
아, 1승도 귀한 거야.
1승도 승리의 시작점인데 진짜 블럽해요.
아이, 또 뭐. 아이, 알았어. 내가 이번에 세워줄게 또. 아, 알았어, 알았어.
뭔데 이거 등수 이렇게 됐음? 아니!
상대 문어, 상대 문어. 상대 디템 2명.
병풍 누구야?
어, 나 돈 뽑고 왔는데?
나를 비웃던 녀석들을 지금 따라잡고 있어.
어디?
어디?
우리 팀 혹시 노디템?
어, 노디템?
노디템.
아,
아니, 디템 있어, 디템 있어. 지금이라도 해줄게.
너무 늦었는데?
너 뭐야?
너무 먼데?
오케이, 늦었어.
아이, 씨부레 발판 어떤 새끼야!
나이스 민크스 녹였다.
나이스, 나이스.
아이, 아이, 씨발.
Nice, nice, nice.
왜 같은 팀을 녹이고 좋아해?
아니, 내가 변폭을 먼저 쐈는데 민크스가 못 피한 거야.
인정.
어. 아니, 발판 때문에 당황해서 피할 수가 없었어.
<laughs>
근데 방금 순수 즐거운 웃음소리였어. 진짜로. <laughs> 아주 그냥 신나 죽을라 그러네, 그냥. 오케이, 마코 가자.
아니, 찐막은 아니야. 맞고.
아니, 찐막이야, 이 새끼야. <laughs>
아니, 마코야, 이씨.
아, 뭔 맛이야.
어딜 여지를 남겨.
아니, 마코야.
찐막이야.
아, 리스폰 탔는데 분노야.
아라라라리라리, 아라리라라라. 오케이, 나이스 생존.
좋았어. 방금 되게 멋졌어.
이게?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멋졌다고?
소리 안 되더라.
발판 누구야? 발판 누구야? 종배씨 발판 누구야?
나야, 나야, 나야.
발판
아니야.
나야, 나야, 나야.
누구야?
나야, 나야, 나야.
상대야.
내 주문 날렸어.
내 풍문도 날렸어.
그 문어 받는 사람은 내 뒤에 있어.
놀랍게도 둘 다 뭔가 다 낀 다 한 것 같은데?
형.
어?
찐막.
찐막.
오케이, 찐막해. 대신 찐찐막 없다.
오케이. 아니, 있어.
아니, 씨발, 너희 진짜.
아니, 왜 있는데?
야! 야, 나 아직 절반도 못했어.
찐막도 있어.
나 아직 에너지 비축 좀 해야 돼.
절반은 채우고 가자.
진짜. <laughs>
좋아. 우리 이 맵 승률.
0%.
0%.
오케이. 점프 절대 안 뛰어. 점프 절대 안 뛰어. 점프 절대 안 뛰어.
말하고 보니 영포여가지고. 애써 모른 척하는 거 싹 없네.
오케이.
오케이, 쳤다, 쳤다, 쳤다.
오케이.
야, 근데 진짜 애매하겠네, 이거.
아닌데?
제발. 제발. 아, 졌어.
팀모드 해볼게, 팀모드 해볼게, 팀모드 해볼게, 팀모드 해볼게, 팀모드 해볼게.
졌어, 졌어, 졌어.
못됐어.
찐막?
어.
아, 얘들아, 이거 우리 에너지가 다 됐나 보다. 진짜 유감이다.
야.
이길 수 있는 에너지가 안 남았나 봐.
응.
진짜 얘들아, 눈물이 난다.
아, 난 남아있어.
난
아, 난
진짜로.
남아있는데.
남아있어.
그럼 씨발 둘이 해.
남아있어.
<laughs> 씨, 난 없어. 씨. 난 없어.
아니, 형.
기다려봐.
화면 본다.
어, 본다.
강토 초대받아.
본다 했다.
이기면 맞고 지면 끝. 콜?
왜 나랑 안 해? 왜 나랑 안 해?
아, 나 강토랑 하고 싶어.
아, 선수.
강토. 내 영혼의 라이벌이야. 스피드 나.
헤이, 미스터 파.
와, 이거 처음에 팅모 맞는 사람이 진다.
아, 내가 볼 땐 민크스가 제일 것 같고요.
근데 2등에서 변폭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거 간파폭 잘 던지면은 이제 충분히 역전이 가능하거든요. 2등이 나쁜 게 아니에요.
아, 제가 볼 땐
1등은 대시 회복량이 2등보다 낮기 때문에 이제 간판의 폭을 잘 던지게 된다면은 이제 녹이고 나서 쉽게 역전할 수 있는데, 아,
아유, 쇼발. 씨.
폭은 들고 있는데 잘못 던졌어요.
내다 버렸어요.
와.
아, 진짜 아까운 투구죠. 이런 걸 바로 어림없는 볼. 아, 괜찮아요.
아, 대시 보세요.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
아, 제가 볼 땐 대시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잠시만.
아니에요. 2등에서는 쟁반을 맞춰도 대시가 차기 때문에 쟁반, 오!
아,
역전! 각 맞추고 역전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기엔 빨간색 대시인데요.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점대를 활용해서 열심히 폴짝폴짝 뛰어주고 실드예요. 템도 좋아요.
아쉽게도 민크스가 점프 대시를 할 줄 몰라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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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이다!
자, 저 정도 대시면은
퇴근이다! 퇴근이다!
충분히 완주하거든요.
아, 제가 볼 때 이거 2대2 팀전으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오케이.
그런 멋진 경기였습니다.
2대2, 2대2 팀전 들어와. 나 샬롯이랑 팀. 아, 농담, 농담. 아, 농담.
나랑 팀, 오케이, 오케이. 나랑 팀에 6시까지야.
아, 농담, 농담.
무조건 6시까지야.
진짜 장난친 거고, 장난친 거고. 오케이, 팀.
아, 무조건 6시까지야.
팀전으로 방파 좀.
형 방금 되게 큰 실수를 할 뻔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제게 여기 장난 한번 친 거다, 진짜. 자, 오케이. 우리 블루팀.
내가 불러 할 건데?
아, 너 졌으니까 이건 들어줘.
그래.
기회 한번 더 주잖아. 아, 빨리 진짜. 아, 나 그럼 진짜 안 한다. 나 기회 안 줘도 그만이야, 진짜. 나 나간다. 나 진짜 나간다. 나 진짜 나간다. 나간다.
와, 이걸 배제하네.
<laughs>
봐줬다.
일단 2대 1이거든?
아니, 형아 믿어라. 제케야, 제케야,
응?
제케야, 제케, 제케, 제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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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대체 누나 받았어, 누나.
제케, 제케, 제케,
너 뭐해?
나 분노 모았어.
제케. 아,
선 넘네.
야, 닭이
녹였고 깔끔한.
이거 난데?
시계 맞았어.
<laughs>
어라라? 제케야, 제케야 들어가라, 제케야, 아주 제케야, 맞아, 제케야 들어가라, 아, 제케야, 제케야 또.
아니야, 나 쉴드야, 나 쉴드야, 쉴드야. 쿨하게 인정합시다.
수고.
뭘 인정해?
1대1.
아이, 뭘 또 머리 쪽 이러고 다시 길전 들어가는 것도 추해 진짜.
1대1이지. 아, 그럼 이렇게 내전해.
어? 아, 뭘 또 내전을 또 해.
이렇게 내전해.
방금 했잖아. 아, 오케이, 일단 녹화는 마무리하고 올게. 근데 진짜 녹화 너무 길어지면 안 돼서 마무리하고 얘기해. 자, 이렇게 해서 사실 오늘의 취지가 이제 또 새로운 아이템 또 오션플로어 풀템을 맞추면서 그거 이제 리뷰하면서 하는 길전이었는데, 일단 여기서 길전 영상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